포켓TV.
안녕, 우리는 놀아줘 클럽의
창현,
서진,
건령, 와!
혜인입니다. 피디님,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자, 오늘은 눈썰미 게임을 할 거예요.
오, 게임!
눈썰미?
평소에 눈썰미가 본인이 대단하다고 생각하잖아요.
저요.
저가 되게 의외로 되게 좋아요.
어쩌다 발견한 하루? 거기에 나왔던 그 여주다를 괴롭히는 역할 아세요, 여러분? 제가 그분을 카페에서 그분을 봤어요. 아, 마스크를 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세 명이서 친구분들이랑 온 거예요. 근데 내가 아예 그냥 저렇게 하고 오실 리가 없지 이랬는데 그래서 혹시 몰라서 물어봤는데 아, 네, 저 맞아요 이러고 어, 단발, 단발로 했는데 어떻게 알아보셨냐고 하면서 그래서 제가 굉장히 뿌듯했답니다.
저는 학교 친구들이랑 쉬는 시간에 이런 게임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있는 물건들을 위치를 바꿔놓거나 없애거나 다시 만들어 놓는 그런 게임을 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자, 가장 많이 맞췄어요.
벌칙 받지 않아?
오, 막 누군가가 머리 스타일을 바꿨거나 아니면은 뭐 작은 뭐 양말 같은 거 이런 거 바꿔 신고 오거나 이러면은
어.
언니 근데 왜 나 머리 잘랐는데 못 알아봤어? <laughs> 나 앞머리도 앞머리도 제대로 저번에 잘라가지고 짝퉁 잘라 다시 미용실에 가서 잘라왔거든요. 양쪽 다. 왜 몰랐어? 언니 지금 나 못 알아본 거야?
어, 왜 이래?
혜인이 연기 잘 봤고요.
저는 어, 옛날에 마술 학원을 다녔었는데 그 마술 학원에서 선생님이 저한테 마술을 일단 그냥 보여주셨어요. 근데 그 트릭을 제가 눈썰미로 바, 딱 맞춰가지고 <laughs> 당황하셨어요, 선생님이.
눈썰미 퀴즈! 총 삼 라운드로 게임이 진행되며 두 팀으로 나뉘어 어떤 팀이 눈썰미가 가장 좋은지 다채로운 대결을 해본다. 삼 라운드 경기 중 가장 많이 이기는 팀이 승리!
묵지 묵묵지 묵지 묵지 묵묵지.
아, 눈빛 교환했어. 좋아, 좋아. 오케이, 인정, 인정.
오케이.
대박!
눈썰미 퀴즈 일 라운드! 똑같은 그림 속에서 다른 그림 하나를 찾아라!
자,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혼자 다른 숫자를 찾으세요. 준비, 시작!
아, 진짜 못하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저.
우와.
여기요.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요.
박건영 정답!
예.
와, 대박! 이런 거구나.
자, 일 대 영입니다. 자, 선수 교체도 되고 그냥 쭉 가도 돼요. 자, 두 번째 문제.
잘해. 형 눈 안 좋아. 형 눈 안 좋아가지고 못하는 거 아니야?
가봐.
화이팅! 화이팅!
준비, 시작!
아, 나 찾았어.
어디?
말해주면 안 되지.
이거 너만 몰라?
너도.
저기 맨 마지막인데 여기에서 여섯 번째 저기.
야, 조용히 해. 다 들려.
저 이거요.
땡!
이거요. 아, 이거, 이거요. 아, 이거.
어,
서진 정답!
아, 형 너무 못한다 진짜. 바꿔, 바꿔.
자, 세 번째 문제는 다른 하나를 찾아주세요. 문제 보여주세요.
우와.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서진 정답!
왜, 왜? 뭐가 달라?
이게 여기 바, 좌우가 색깔이 달라.
어, 맞아.
이걸 맞춘다고?
자, 현재 이 대 일입니다.
그래, 자신 있어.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지금까지 맞춘 사람. 찾은, 나 못 찾겠는데 나는?
못 찾겠다, 꾀꼬리. 어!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이혜인 정답!
와, 이걸 맞춘다고?
형해.
오, 삼 대 일.
오.
와, 이걸 맞춰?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제니님.
아, 아니네.
마, 마음껏 찔러. 막 이게 막 찔러.
야, 웃기지 마라.
웃기지 마라.
어, 여기! 어, 여기!
정답! <laughs>
얘 목걸이가 여기 이거 있는데 얘는 없어요.
오, 나중에 여, 여친 사귀면 엄청 잘해줄 것 같은데?
형, 내가 가볼게, 이번엔.
아, 이렇게.
자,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어, 이거 어렵다.
느낌 알지?
이거 쉽다. 근데 왠지 그림이 없는 것 같아.
그림이 적어서.
아니야, 글자가 다를 거야. 이 하얀 색깔 이거 아니면은 이거 이름일 거야.
자, 힌트 줄게요. 그럼 절반에서 오른쪽에 있어.
어, 뭐예요? 어.
아! 스웬! 스웬드!
서진 정답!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대박.
자, 오 대 이입니다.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무서워.
아, 저기 있구나. 아, 내 차례가 아니면 꼭 잘 찾는 것 같아요, 저는.
아, 진짜. 답답해.
진짜 내, 어? 찾았다!
어?
찾았다! 아닌가?
땡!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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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미안해.
눈이 이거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맞아, 이거 성공증 생길 것 같아. 나 진짜 완전 확 보여.
와, 확 보여요, 확.
어, 찾았다. 얘.
정창현 정답! <laughs>
와!
내가 할래, 이번에.
<laughs> 왜?
아, 왜 찾아?
자, 오 대 삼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여주세요.
아우, 진짜 이거 피자 그거 같다.
페페로니.
어, 페페로니.
어? 얘 아닌가? 아니.
아, 반칙, 반칙.
땡!
여드름 같아요, 너무 저거.
어.
아, 야, 그렇게 얘기하지 마.
블랙헤드.
야, 피지 같아.
아, 진짜 답답해.
눈이 이상.
우와, 눈이.
이거 다른 게 없어. 다른 게 없어요. 와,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다 똑같이 생겼어.
왜?
이거 이거 이거
와, 맞네. 빨간 색깔이다.
우와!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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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진짜 너무 아시네요, 진짜 이거.
우와, 진짜 대박! 이걸 어떻게 찾아?
근데 말하자마자 알 것 같아.
우와.
근데 말하자마자 뭔지 알 것 같아.
그니까.
서진이 정답.
맞았어.
눈이 너무 아파. 나 시야 개수 세고 있었어. 여기 안에 보이는 모양이 또 뭔가 이러고서 보고 있어.
하나, 둘, 셋. 그렇지.
난, 나 이거 똥, 나 이거 초록 색깔 원이 이게 두 개 있을 줄
솔직히 수박 씨는 너무 그렇죠.
와, 이거.
알았어.
자, 일 라운드는 어, 육 대 삼으로 혜인 서진 팀 승리했습니다. 자, 그럼 이 라운드, 이 라운드로 넘어갈게요.
빠밤.
다음 이야기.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눈썰미 퀴즈. 정답과 오답 퍼레이드 속 배꼽 빠지게 웃긴 이 라운드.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구독자 퀴즈. 여러분도 찾아보세요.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pockettv 구독해주세요.